여기 연구원들이 끝없는 백룸을 탐색하며 이동하고 있을 때 이들은 무언가를 보고 발걸음을 멈추기 시작합니다.
Stop. Hold it. I've never seen this before. It may just be part of the environment.
알고 보니 그것은 백룸에 갇혀 외롭게 죽음을 맞이한 실종자였고, 연구원들은 조심스레 가까이 다가가서 실종자의 시체를 부검하기 위해 자신의 본부로 가져가기로 하죠.
But it must be the identification.
그리고 에어싱크의 어느 한 본부에서 박사가 백룸에 갇힌 실종자를 부검하기 시작하는데, 거기서 비정상적인 물질을 발견했는지 마치 이런 결과는 처음 보는 듯 매우 당황스러워하며 이 시체는 어디서 가져왔냐고 물어보기 시작하죠.
Well, really, I, I, I don't know what to make of this. Mister Beck, may I ask um, where this subject came from?
도대체 무슨 결과가 나왔길래 박사가 이토록 당황스러워하는 걸까요? 오늘의 Kane pixel 백룸 이야기 바로 들어보도록 하죠. 끝없는 공간에서 무지막지한 괴생명체가 나오지 않아도 이 드넓은 백룸은 아주 위험한 공간이었죠. 잠시라도 한눈을 팔면 근처에 누가 있어도 바로 이 무한한 공간에 갇혀버리기 때문인데, 이 백룸에서 실종되는 요인은 두 가지가 있습니다. 평범하고 정상적인 생활 속에서 갑자기 초자연적인 현상으로 이 미지의 세계에 갇혀버리는 것과 에어싱크 본부처럼 현실 세계와 백룸 세계를 억지로 연결해서 들어가다가 마빈처럼 사고가 발생하거나
Hey!
알 수 없는 현상으로 인해 실종되는 사건이 있죠.
George! Marvin!
그렇기 때문에 이 무한한 공간에 들어가기 위해서는 최소 세 명 이상으로 이루어져 있는 팀으로 활동을 해야 했습니다. 이 연구원들은 끝없는 공간 백룸에서 실종되는 사건이 일어나지 않기 위해 바닥에 길을 표시하며 동료들과 같이 움직이고 있었는데, 거기서 한 연구원이 갑자기 무언가를 보고 발걸음을 멈추기 시작합니다.
Stop. Hold it. I've never seen this before. It may just be part of the environment.
거기서는 백룸에서 실종됐던 한 남성이 혼자 벽에 기대어 외롭게 앉아 있었죠. 연구원들은 그곳에 가까이 다가가 보기로 하는데, 자세히 보니 그 사람은 축축하고 노란 벽지로 가득 차 있는 백룸이라는 공간에 홀로 외로이 죽음을 맞이한 듯 보였습니다.
It's, it's organic.
Must be some kind of fungus?
근데 여기서 정말 이상한 점은 이 시체의 어느 한 부분은 부패가 심각하게 진행되고 있었고 어느 일부분은 정상적인 피부 조직으로 유지되어 있었죠. 이곳에서 새로운 박테리아나 감염체가 생길지도 모른다는 생각에 이 연구원들은 얼른 이 시체를 자신의 본부인 에어싱크로 가져가 부검을 하기로 하고 이 프로젝트를 빨리 끝내기로 합니다. 시간이 지나고 어느 에어싱크의 한 본부, 이 박사는 전에 백룸에서 가져온 실종자의 시체를 부검하기 시작하는데요.
Subject is male, um, somewhere between eighteen and twenty-one years old. I estimate that the time of death was around five days ago, but due to the severe tissue damage, it's, it's hard to say for sure. Cause of death was likely malnutrition. I was able to recover most of the digestive tract.
이때 박사는 여기서 당황스러운 표정으로 말을 이어나가기 시작합니다.
So here's things start to deviate from what we would consider to be natural. The decomposition process appears to have been stunted somehow. It's, it's like it's like portions of the body stopped decaying and, and were sustained. Other areas, however, were completely overtaken by culture. So um, I took uh, a couple samples of some of the material here. <clears throat> At first, I, I thought it was a, an aggregated collection of Pseudomonas fluorescens, but uh, it seems to be closer to a mutated strain of simple Bacillus, which it should be completely benign, but, well, really, I, I, I don't know what to make of this. Mister Beck, may I ask um, where this subject came from?
그리고 시체를 부검할수록 마치 처음 보는 광경인 듯 이 시체를 어디서 가져왔냐고 물어보는 장면이 나오면서 오늘의 백룸 이야기는 여기서 끝나게 됩니다. 점점 Kane pixels의 백룸 이야기를 풀어 나아갈수록 백룸에 대한 떡밥들이 조금씩 나오고 있는데, 오늘의 백룸 영상 포인트는 이 백룸 안에서 지구상에 없는 새로운 박테리아나 감염체가 있을지도 모른다는 생각을 하게 만드는 색다른 영상이었던 것 같습니다. 실종자의 시체에서 나오는 이 알 수 없는 미생물은 신체 일부분의 부패를 멈추는 역할을 하고 있었고, 생명체가 죽어도 상태를 유지하는 역할을 한다고 하는데, 나중에는 이 미생물을 가지고 평생 안 늙게 만드는 약을 만들 수 있지 않을까요? 그리고 이 실종자는 마치 처음 백룸에 나왔던 괴물에게 잡혀버리고 그 괴물에게 나오는 어떠한 미생물에 의해 감염이 된 게 아닐까라는 생각이 드는데요. 어쩌면 백룸에 나오는 entity라고 불리우는 괴생명체들은 처음에는 우리와 같은 사람이었지만 초자연적인 현상으로 이 미지의 공간에 갇히게 되고 백룸에 있는 어떠한 미생물에 의해 감염이 되면서 나중에는 영상에 나오는 괴생명체처럼 변하게 되는 게 아닐까라는 생각이 드는데요. 여러분들은 어떤 생각이 드시나요? 다음에도 백룸 이야기가 나온다면 재미있게 영상을 편집해서 여러분들이 편하게 보실 수 있도록 열심히 노력하는 막내가 되겠습니다. 오늘도 재미있는 이야기를 들려드린 막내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이들은 백룸 내에 있는 기지와 그리 멀지 않은 곳에 소리가 감지되거나 움직임이 포착되면 알림이 가는 카메라를 설치하고, 시간이 지나고 카메라를 다시 가져온 연구원들은 이 영상을 보고 기겁을 하게 되죠. 그 이유는 거기서 정체불명의 형체가 카메라에 잡혔기 때문인데, 이 entity는 처음에 나왔던 그 entity일까요?